세계 패션을 주도하는 밀라노는요, 예로부터 예술의 중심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수천 개의 조각으로 장식되어 있는 밀라노의 상징 대성당, 고딕 양식의 성당 중 이탈리아에서 가장 큰 성당입니다. 밀라노 두오모, 정말 멋진 대성당입니다. 프랑스의 노트르담 대성당과 독일의 퀼른 대성당, 그리고 밀라노 이 대성당이요, 세계 3대 고딕 건축의 대성당입니다. 고딕 대성당의 특징은요, 높게 뻗은 첨탑과 표면을 장식하고 있는 조각 장식품입니다. 그리고요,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스테인드 글라스죠. 이탈리아에서는요, 주교가 집전하는 성당을 두오모라 하는데 대성당을 의미합니다. 4세기에 지은 성당터에 14세기에 짓기 시작해서 19세기 후반에 완공했으니 무려 500년간이나 지어진 대건축물입니다. 유럽 고딕 양식을 대표하는 밀라노 대성당은 고딕 양식의 성당 중 세계에서 가장 큰 성당입니다. 외벽을 장식한 3159개의 조각상이 아주 유명하죠.
대성당 정중앙에 있는 청동문의 조각도 대단합니다. 중앙문인데요. 마리아의 생애와 예수의 탄생과 죽음도 담겨 있습니다. 성 암브로조는 밀라노의 수호성인입니다. 이 청동문에는요, 그의 생애를 기록했습니다. 이 문을 통해 성당 안으로 들어갑니다. 숲을 이룬 돌기둥이 높은 천장으로 치솟아 있습니다. 1년 52주를 나타내는 52개의 기둥이 십자가 아치형 천장을 떠받치고 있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거대한 기둥입니다. 이것은요, 15세기 교회 건설을 위해 후원한 기부자들의 무덤입니다. 기둥과 천장의 장식도 대단합니다. 참 아름답죠? 1592년에 마르코 다르타테가 제작한 조각 장식품입니다. 벗겨진 자신의 몸 살가죽을 어깨에 둘러매고 있습니다. 한꺼풀 벗겨진 신체 내부가 정말 처참합니다. 성당 내부의 바닥은요, 색이 다른 대리석을 상감해서 기하학적으로 표현했습니다. 화려한 꽃무늬 문양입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중앙제단 뒤로 가면은요, 화려한 스테인드 글라스를 볼 수 있습니다. 창문 전체에 성서 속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고딕 성당에서 볼 수 있는 또 하나의 볼거리죠.
성당 뒤에 있는 계단을 따라 테라스로 오릅니다. 고딕 건축물은요, 높고 벽이 얇아서 버팀목과 같은 부벽을 설치해 하중을 분산시켰는데요. 흉해 보이는 부벽을 조각 장식을 더해 아름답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저는 밀라노 두오모 테라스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테라스에서 보면은요, 고딕 건축물의 특징인 이 버팀목을 완벽하게 볼 수 있는데요. 기가 막히게 조각을 해 넣어놨습니다. 자체가 예술입니다. 숲을 이루는 첨탑들과 버팀벽, 섬세한 조각이 가미되어 정말 멋집니다. 대성당 옥상 테라스입니다. 첨탑 위에는 성인들의 조각상이 자리잡고 있는데요. 가장 높은 곳에 성모 마리아상이 있습니다. 광장에는요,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2세의 청동 마상이 있는데요. 그는 이탈리아를 통일시킨 왕입니다. 이 멋진 건축물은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2세 갤러리아입니다. 주세페 맹고니에 의해 1877년에 완공되었습니다. 뒤에 아주 멋진 건축물이 있습니다. 비토리아 에마누엘레 2세 갤러리아. 이름도 길어요. 이 건축물은요, 주세페가 1817년에 완공했습니다. 당시에는요, 아주 파격적인 건축물이었어요. 왜냐하면요, 철골 구조물로 천장을 만들고 유리로 다 덮어버렸어요. 아유, 당시에는 첫 번째 공법이었습니다. 똑같은 건물이요, 나폴리에도 있습니다.
황소자리 모자이크의 황소 생식기에 발을 놓고 돌립니다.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관광객들이 무병장수를 기원합니다. 이 건축물은 밀라노를 대표하는 쇼핑몰로 많은 명품 가게가 입점되어 있습니다.